제가 케이 파이브 완전 신형 모델을 매입해왔어요. 근데 문제가 좀 있습니다.
어, 어떤 문제죠?
이게 시그니처긴 한데 저는 하이브리드 시그니처를 이제 경매로 이제 떠왔거든요. 여기 보시면 뭐 A 몇 구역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경매장에서 볼 법한 지금 사인들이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
네. 아, 요 하얀 색깔로 돼 있는 거요?
지금 네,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 좀 큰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사기를 당한 것 같은데 <laughs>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그냥 가솔린 시그니처예요.
<laughs> 어, 가솔린 시그니처.
네, 아예 시세가 달라가지고 지금 이 환불을 이제 클레임을 걸어서 이제 환불을 할 예정이고요.
네.
정확한 거는 다음 주 평일날 이제 연락된다고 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다시 돌려보낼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신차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주행거리가 되게 짧은데, 아니 상식적으로 배터리가 완전 방전이 돼가지고 이게 핸들이 완전히 틀면은 이게 steering wheel gear가 엠디피에스 타입이다 보니까 이제 전기가 이제 좀 모터가 이제 부하를 받는데 그 부하 걸릴 시점에서 얘가 자꾸 시동이 꺼질라 그래요.
어,
그러면서 핸들 무거워지고 진짜 계기판이 반짝반짝 거리면서 그러다가 쓰고, 그 관련 영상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첨부해 보겠습니다.
보니까 핸들이 안 움직여. 막 왔다 갔다 거려, 그치?
아니, 전원이 계속 꺼지고 계기판도 안 들어온다.
응.
아무튼 경매를 떠도 어, 중고차 딜러도 사기를 당할 수 <laughs> 있다라는 점. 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어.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팀장님의 시그니처는 혹시 이 친구인가요?
네, 페페 선물 받은 거라서.
아, 걔는 혹시 환불을 안 하시나요?
아니 선물 받았는데 환불을 어떻게 해. 메고 다녀야지. 어, 이거 근데 진짜 아깝다. 이거 잘했으면 그냥 팔았을 텐데 등급 자체가 달라서 이런 경우는 좀 드무네요. 짧게 잠깐 찍어봤습니다. 경매하실 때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